사실 여기까지는 뭐 작은 해프닝 또는 뭐 그냥 그럴 수도 있다라고 넘어가더라도 이 부분은 정말 충격적이에요.
네.
뭐냐면 여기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이 차 종합특검에 특검을 누구로 임명하느냐 했을 때 민주당에서도 한 명, 조국혁신당에서도 한 명 추천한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누구를 임명했냐면 민주당을, 민주당에서 추천한 사람을 선택하지 않고 조국혁신당에서 추천한 변호사를 임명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거는 되게 좀 의외였어요.
네.
저도 어, 이번에는 그 김건희 특검이 판사 출신이 해가지고 그 수사가 제대로 진행이 안 됐잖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검사 출신 또 뭐 특수부 출신이라고 얘기하니까 또 민주당에서 검증했으니까 어, 나름대로 그 검사로서 수사 능력도 있는 사, 좋은 사람을 한 사람 추천했겠네.
네.
그리고 당연히 민주당 추천 후보가 특검 되겠네라고 했는데 판사 출신으로 조국 혁신당에서 또 추천한 분을 임명을 해가지고 이게 뭔가 의아했었죠.
음. 의아했죠. 그런데 바로 청와대에서 입장이 나왔습니다.
예. 네.
어, 지금 김성태, 쌍방울 김성태를 변호했던 인물을 민주당에서 특검 후보로 추천한 거예요.
네. 네. 음. 네.
이건 이재명 대통령을 대놓고 모욕을 주, 준 거나 다름없죠.
음. 뭐 그렇죠. 그건 모욕을 주는 거죠.
네. 네.
예.
그래서 <laughs> 오죽하면 당내에서 제정신인가 라는 정말 혀를 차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음. 음. 네.
김성태, 쌍방울 김성태가 어떤 사람인가요? 그죠? 이재명 대통령이 자칫하면 처벌, 만약에 뭐 대선이 좀 더 뒤로 밀리거나 했으면 처벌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음. 그 원래는 대장동으로 그 이재명 대통령을 엮으려고 하다가 결국 그 대장동에서 뭐가 잘 안 터지니까 어, 결국 대북 송금으로 그 구속영장 청구할 때 어, 정치검찰이 그때 가장 강조했던 거는 바로 대북 송금 사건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결국 쌍방울 김성태를 이제 회유를 해서 어, 이제 그런 정치검찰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는데 이 사건에서 김성태를 변호했었던 어, 사람을 에, 특, 민주당이 추천, 에, 특검으로 추천했다라고 얘기하는 건 정말 예, 상식 밖의 일이.
음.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본인이 직접 얘기를 하지는 못하지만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도 사실 특검해야 될 사안 아닌가요, 이게?
음. 그렇죠.
네.
예. 지금 어, 정청래 대표에 대해서가 여러 가지 좀 욕을 먹는 이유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 스스로 대북송금 사건을 특검을 가라 뭐 이렇게 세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네.
이거는 당 대표가 좀 알아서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런데 괜히 쓸데없이 무슨 저기 어, 대통령 그 해외 순방 중에 그 재판 중지법 이걸 발의를 해가지고 결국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좀 제대로 진상을 밝혀가지고 정치 검찰이 그 조작을 사건을 조작하려고 했었던 걸 좀 밝혀내기를 바랬을 텐데 아니 재판 중지법이라고 얘기하는 건 마치 이재명 대통령이 뭔가 비리가 있는 걸 좀 덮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특혜를 준다는 얘기죠. 음. 네, 네. 네.
그런데 더군다나 그 당시 그 대북송금 사건 변호했었던, 예, 특수부 검사.
아, 이건 이재명 대통령은 쌍방울 특검, 쌍방울 대북송금 특검 언제 하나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김성태, 쌍방울 김성태 변호했던 사람을 특검 후보로 내세우니까
예. 예. 음.
뭐 기, 진짜 뒷목 잡았을 것 같아요. 이건 뭐 하는 짓이냐 나한테.
그렇죠. 예. 음. 예.
그죠? 네.
그래서 결국은 뭐 정청래 대표가 이제 사과를 했죠. 이건 뭐 사과를 안 할 수가 없는, 예, 사안이에요.
네네.
예.
음.
그리고 제가 볼 땐 대통령실에서 사실 이 전준철 그 특검, 어, 후보 추천에 대해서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사실을 이렇게 흘린 것은 그동안 이, 이 참을 만큼 참았던 그 인내가 이제는 한계에 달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합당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을 이제 기화로 계속 정청래 대표가, 어, 합당몰이를 했잖아요.
네. 네.
그 몇 번씩이나 그 대통령의 뜻을 간접적으로, 어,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뭐 무시하고 계속 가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어, 이 전, 이 전준철 이 특검 이 후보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 대통령의 진노를 공개한 것은 사실상 이제, 어, 이대로 이제 합당 논의는 더 이상 지켜볼 수 없고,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어, 정청래 대표한테 여기서 멈추라고 하는 사실 이 좀 청와대의 뜻을 저는, 어, 뭐 가장 강력한, 예, 화법으로 전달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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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자, 그, 근데 이제 이 전준철 특검 후보를 누가 추천했냐 봤더니 이성윤 의원이 직접 자기가, 자기가 추천했다고 손 들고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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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이성윤 최고위원이 참 눈치도 없어요. 이게 당 대표가 지금 이렇게 사과까지 했는데 이 마당에 지금 전준철 후보를 저렇게 예, 쉴드를 치면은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네. 소신 있는 검사라고. 네. 더군다나 입장문도 전준철의 입장문을 대신 이성윤 의원이 공개를 했어요.
예. 아니죠. 그건 아니고 예.
맞습니다.
아, 전준철 소신 있는 검사는 이제 본인이 자기 부하로 서울중앙지검에 있을 때 부하로 데리고 있었던, 예, 검사거든요.
네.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나 아니면 채널A 사건 등을 자기가 서울중앙지검장에 있을 때 반부패 수사부장으로 데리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때 보니까, 어, 소신 있고 강단 있는 이 친윤 검사들에 맞서서, 예, 굉장히 소신 음, 있는, 어, 보였던 검사다라고 이제 쉴드를 친 거예요, 사실.
엄호를 했죠. 음. 치면서 자기 페이스북에 전준철 그 후보의 입장문을 그 같이 실었어요.
음. 음. 같이 실었죠. 예.
네, 그래서 입장문을 전준철 대신에 공개를 해줬습니다.
네.
그만큼 자기가 아끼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준 거죠.
음. 네.
내가 추천했다.
네네.
네, 내가 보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근데 지금 당대표가 사과하고 대통령실에서 지금 노발대발하고 <laughs> 있잖아요.
음.
근데 또 이 사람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것도 참, 네.
물론 이제 본인도 이제 송구하다고 얘기는 했지만 어, 방점은 전준철은 괜찮은 검사다.
네. 음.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 달리 대북송금 사건을 변호하긴 했지만 괜찮은 검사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가 처음서부터 엄한 검사를 한 게 아니고 나의 추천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저 와중에 예, 자기를 좀 쉴드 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 전준철 쉴드보다도.
음.
예.
아, 정말.
자기는 추천할 만한, 추천받을 만한 정도는 예, 후보였다 이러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성윤 의원은 사실 그 이천이십일 년에 언제 이제 서울중앙지검장을 했는지를 보니까.
네. 자, 그런데 과연, 어, 이 전준철 검사가 이성윤, 어, 의원이 얘기했던 대로 어, 이천이십일 년 대선 정국에 얼마나 소신 있는 행보를 보였는지를 저희가 한번 좀 검증을 한번 좀 해볼 겁니다.
네. 네. 자, 주가 조작 수사 서울중앙지검에서 그때 뭐 할, 할 즈음에 이제 시, 그때 뭐 시작 초반기죠.
네. 음. 음.
수사 초반기에 그때 서울중앙지검장 했죠.
네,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예, 그러니까 막 그 도이치모터스 고발이 들어온, 예, 그때 이제 뉴스타파에 처음 보도했던, 예, 그 무렵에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이 됐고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일 년 반 동안 이제 수사를 하다가, 예, 서울 고, 고검으로, 예,
일 년 반. 음. 음. 로.
이동을 했죠. 예.
네. 그래서
바로 이, 이 기간 사이에 이제 전준철, 어, 검사가, 예, 반부패 부장으로 이성윤, 어, 검사장 밑에서, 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수사를 했었어요.
음. 자, 우리가 뭐 여러 번 그 타임라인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성윤 전준철을 기준으로 한번 자세히 한번 보죠.
네.
타임라인. 자, 이천이십 년 일월에 추미애 법무장관 임명이 됐죠.
음.
그리고 뉴스타파가 어, 이십 년 이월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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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천 과거에 이제 경찰에서 김건희 주가 조작 이걸 이제 내사를 한 적이 있었다라고 한 보고서를 이제 공개했죠.
네. 그리고 어, 고발이 사월에 들어가죠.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최강욱, 황희석 두 사람이 고발을 했죠.
네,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네, 고발인 조사가 구월에 있었습니다.
예. 저 당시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이었고요.
네,
근데 이제 그 뒤에 한번 보세요. 어, 조사가 아니 좀 천천히 넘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고발이 들어갔는데 오 개월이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가서야 고발인 조사가, 예, 이루어집니다.
음, 네, 네,
예, 너무 늦죠. 예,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어, 이 당시에 이제, 어, 추미애 장관이 그 윤석열 보고, 어, 수사지휘권을 발동해서, 예, 손, 손 떼라고 검찰총장은 이제 이런 지시를 내리고 수사가 잘 진행이 안 되니까 추미애 장관이 저런 지시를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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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선 거죠.
예.
네,
그래, 그러자 이제 서울, 어, 중앙지검장 내부에서 윤석열 처가 수사를 못 맡겠다고 얘기하면서 이제, 예, 검사들이, 수사검사들이 들고 일어난 겁니다.
네,
이러면서 사실 이제 이성윤이 상당히, 어, 서울중앙지검 내에서, 어, 뭐 신뢰를 좀 잃었죠. 예.
네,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가서 권오수를 상대로 일 회 참고인 진술 조사를 합니다.
네.
고발하고 난 뒤에 무려 칠 개월 지나서 권오수에 대한 참고인 조사를 합니다.
음. 네.
압수수색 영장 없었어요.
음.
예. 보통은 수사 들어가려면 압수수색부터 해서 음.
수사.
거기서 혐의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참고인 조사를 시작해서 마지막에 이제 그 주범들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 수사 라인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예. 음, 사월 달에 고발이 들어오고 중간에 압수수색 영장 없어요.
음.
그리고 그냥 권오수를 한번 불러서 이거는 제대로 수사를 한 게 아니고 수사를 하는 시늉만 낸 겁니다, 사실.
그렇죠.
네.
그리고 박범계 장관이 그 다음에 일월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임명이 되고요.
임명, 임명이 됐고, 예.
그리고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퇴를 합니다.
임명 삼월 달에 이때부터 윤석열은 사실상 이제 대선 출마 의지를 밝힌 거고, 결국 검찰에서는 어, 문재인, 어, 그다음에 이제 여당 후보였던 이제 이재명, 뭐 이낙연 등 눈치도 봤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이제 윤석열이 미래 권력이 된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민주당 후보와 윤석열 사이에서 정치 검사들이 눈치를 보고, 그리고 이어 친윤 검사들이 이제 어, 쿠데타를 일으키죠. 예.
음. 자, 그리고
음. 친윤 검사들이 이제 조직적인 태업을 하는 가운데 이때 제대로 수사도 한번 해보지 못하고 허무하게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예, 사표를 반부패 부장이라는 사람이 사표를 던집니다.
이 사람이 지금 이번에 특검을 추천, 추천된 김성태, 김성태 변호했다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바로 그 모양이 지금 문제가 됐던 전준철. 예. 예. 전준철 이분이 어, 사표를 던지기 전에 수사한 거는 권오수 불러가지고 참고인 조사 딱 한 번 하고 끝난 거예요.
정권 눈치 본 거예요.
예? 예.
보면. 네.
정권을 눈치를 봤을 수도 있고 윤석열의 눈치도 봤을 수 있고 뭔지 모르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당시 어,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이 있었던 청와대에서 서울중앙지검에 확실한 사인을 못 보낸 거로 보입니다.
그렇죠. 음.
아니면 거꾸로 윤석열에 대해서 그 어정쩡한 어, 스탠스를 보이니까 어, 검사들이, 친윤 검사들은 당연히 수사를 안 했을 테지만 그 반대쪽에 이제 이성윤, 어, 이성윤을 따르던 검사들도 정확하게 청와대 뜻이 뭔지 모르니까 주춤주춤하고 있는데 친윤 검사들한테 저렇게 어, 이 들고 일어나고, 예, 그러면서 이제 겁을 먹은 거죠.
음. 음. 음.
예.
왜냐면 윤석열 될 수도 있으니까.
예.
그죠?
저런 상태에서 그냥 사표 던진 거예요. 뭘, 뭘 소신 있는 행보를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음. 네.
전준철 검사. 자, 그리고 난 뒤에 칠월 달에 가서야, 예.
그리고 뒤에 칠월에야
저거는 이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본인도 그만둬요.
고검장으로.
고검장으로 가는데 이제 고검으로 가는 거는 사실 이제 수사권에서 이제 벗어난 손 떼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이제 한문혁, 여러분들 잘 아는 특검에 이번에 파견 나갔던 한문혁, 그다음에 박희태.
음.
한문혁은 저 당시만 해도 친윤, 박희택은 친문 쪽으로 분류가 되던 금융증권범죄, 여의도 저승사자라고 일컬어지는 두 명의 부부장급 예, 예, 수사 어, 기술자들을 예, 배치해서 이때서부터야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가 시작이 됩니다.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압수수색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압수수색. 아,
도대체 고발되고 난 뒤에 얼마의 시간이 흘러가지고 압수수색이 들어가냔 말이야.
일 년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일 년 삼 개월이.
예.
네.
예.
기소를 하고도 남을 시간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돌이켜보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 고발되고 난 뒤에 골든타임을 놓친 거예요. 이성윤은 음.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있으면서. 그리고 이때 친윤 검사들 눈치 보면서 윤석열이 또 검찰총장 사퇴하고 대선에 뛰어들면서 예, 겁에 질려가지고 전준철은 그냥 사표 던지고 도망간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자, 압수수색 이어졌고, 그 다음에 어, 소환 시기를 검토 중이다.
네. 네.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그런 게 보도가 한번 나왔죠.
네. 네. 그리고 결국 예. 예, 블랙펄 압수수색 들어가고 이정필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했는데 그때 기각도 되고.
수사를 뭐 한 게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 차 이 수, 어, 수사팀도 사실은 어, 뭐 제대로 수사를 못했어요. 김건희에 대해서는. 예.
네.
계속 어, 대선이 가까워져 오니까 더 눈치를 보면서 결국 김건희에 대한 혐의는 잡았는데 김건희를 부르지 못했어요.
네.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기네가 조사했던 걸 가지고 김건희를 발로 불었겠죠.
그렇죠. 음. 음.
예. 근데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니까 어, 조사는 해서 김건희에 대한 혐의는 잡았는데 끝끝내 결국 예, 김건희를 어, 소환 조사하지 못하고 수사를 끝냈죠. 어쨌든 중요한 건 이성윤이 있을 때는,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있을 때는 권오수 참고인으로 불러서 조사한 게 다라는 거예요. 압수수색도 한번 안 하고.
음.
그때 그 이성윤 밑에 있었던 검사가 전준철 검사였던 거예요.
자, 이 전준철 검사 지금 이제 법무법인 광장의 변호사로 있어요.
네. 네.
이번에 이제 이렇게 무산이 되고 나서 본인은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대북 송금에는 관여 안 했다.
네. 네. 관여하지 않았다.
예.
예. 그러니까 자기는 김성태를 변호한 건 맞지만 김성태를 회유해서 대북송금 관련된 허위 진술을 이끌어내는데 관여하지는 않았다.
음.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뭐 그 당시 그 김성태 변호인 중에 누구도 예, 뭐 대북송금 관련해서 뭐 진술 회유에 관여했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음. 네.
예, 저 얘기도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근데 물론 이제 본인은 어, 김성태의 그 횡령, 배임 비리만 어, 담당을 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대북송금은 아무래도 이제 외환관리법 위반이니까, 예, 외환관리법 위반 부분들은 본인은 어, 변호하지는 않았다.
그렇죠. 음.
그리고 한 열세 명 정도 법무법인 광장에서 수임해야 할 열세 명 중에 자기는 어, 한 명이었고, 뭐 잠깐 들어갔다가 잠깐 나온, 한 수개월간 변론하다가 그냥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전준철 변호사의 경력을 보니까 수원지검 특수부장을 있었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바로 이, 어, 대북송금 수사했던 데가 수원지검 아닙니까?
아, 네.
그러니까 그 김성태가 이 전관빨 수원지검에 이제 특수부장을 했으니까, 물론, 어, 그 당시 자기가 데리고 있었던 검사들은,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이천이십삼 년 뭐 그때쯤엔 다 없었겠지만 저 수사관들은 그대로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음. 그렇죠.
검사 밑에 그 수사관들이 수사는 다 하잖아요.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저거는 어, 전관, 어, 예우를 노리고 사실, 어, 김성태가, 어, 선임을 한 겁니다. 예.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저 수원지검 특, 특수부장으로 있었고, 이월 삼일에 어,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장, 그리고 구월에 일 부장으로 반부패 수사 일 부장으로 갔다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도이치모터스 수사가 한참 막 시작될 무렵에 변호사로 개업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렇죠. 네. 개업을 한 거죠. 음.
그리고 광장을, 어, 법무법인 광장으로 이제 개업을 한 거죠.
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이번에 이제 계기가 된 김성태 사건, 쌍방울 김성태 사건을 한번 사건 이력을 한번 봤어요.
음. 음.
대법원에 들어가서 봤더니 이 공소장이 접수된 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이거든요.
네. 음. 네.
재판이 이제 개시를 알리는 시점이죠.
음. 기소했다는 거죠. 기소.
기소, 재판을 개시를 알리는 시점이 이월 삼일날 공소장이 접수가 됩니다.
네. 음.
그러고 나서 나흘 뒤에 이 법무법인 광장에서 열람과 복사 신청을 합니다.
음. 네.
이거는 사실 기소되자마자 또는 기소 전부터 이미 법무법인 광장이 김성태를 변호하고 있었다.
네.
전준철 변호사가 있었던 광장에서 김성태를 이미 케어해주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음. 음.
그죠? 그리고 딱 이틀 뒤에 어디서 이 사건을, 아, 사임을 하냐 하면 인월, 법무법인 인월에서 산, 사임을 해버립니다.
음. 음. 인월. 예, 법무법인 인월은 참고로 그 채상병 사건을 이제 말아먹었던, 또 그러면서 도이치모터스의 이제 이종호를 변호했었던, 그래서 문제가 됐던 그 공수처의 송창진 부장검사 다 기억하실 거예요.
네.
그 송창진이 공수처로 가기 전에 그 대표 변호사를 지냈던 곳이 저 법무법인 인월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 법무법인 인월은 대개 검찰 출신 전관들을 끌어들여서 영업을 하는 곳이에요.
음.
아, 송창진이 저 인월을 만들고 제일 먼저 끌어들였던 전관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오광수입니다.
음.
오광수.
네.
전 민정수석이죠.
네.
예. 그 오광수를 끌어들였고, 최근에는 그 우리 권지연 기자가 열심히 보도하고 있는 그 아이디에스, 예.
음.
그 사건의 그 주임 검사였던 김영일이, 예, 최근에는 또 이 법무법인 인월에 합류를 했어요.
음. 음.
다 이 전관들만 어, 영입을 하고 있는데, 바로, 어, 이 법무법인 인월이 어, 이 검찰 단계에서 예, 김성태의 예, 어, 변호를 담당했던 것 같아요.
네. 검찰 출신들. 네.
검찰 출신의 약발이 잘 먹히는, 그러니까 그 인월에서 어, 검찰 수사까지 커버를 하다가 예, 기소가 되고 난 뒤에 이제 광장하고 예, 예, 바톤 터치를 이제 한 거죠.
광장으로? 광장으로 넘겨준 거죠. 바톤 터치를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전준철 변호사는 적어도 이 과정에 대해서, 인월에서 광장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사건이거든요. 지금 방금 알려드렸던 그 사건인데 이공이삼 고합 칠이 사건입니다.
음. 네. 네.
수원지법. 피고인의 김성태라고 찍혀 있잖아요.
네.
이, 이 김성태가 여러분이 아시는 쌍방울 김성태 회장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이 피고인 일 변호를 누가 했습니까?
음.
전준철 했죠.
전준철. 네.
네. 네, 김성태, 양선길, 김태헌 이런 사람들, 네, 변호를 한 겁니다.
네. 음. 네.
일 번 김성태를 변호한 거예요.
네.
네. 이 보면 아까 뭐 대북 송금 자기 관여 안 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판결문을 보시면 D 도지사가 경기도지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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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혐의가 있으니까 저 중에서 나는 이제 외환관리법과 관련된 부분은 아니고 업무상 배임하고 횡령 부분 맡았다.
음. 음.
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 뭐 실제로 그 외환관리법 부분들은 조사를 뭐 안 했을 수는 있어요.
네. 음.
그러나 김성태가 그 이 전준철 검사를 영입을 한 것은 어, 수원지검 특수부에서 근무, 특수부장으로 근무했던 그 전관 이력을 보고 사실은 한 거고, 광장에 있는 변호사들끼리 어, 내부에서 어, 여러 차례 그 저 수시로 저 회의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럼요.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 회의하는 과정에서 예, 틀림없이 그 검찰의 요구, 예, 쌍방울 김성태를 살리기 위해서는 에, 북한의 그 이재명 위해서 그 송금을 했다라고 하는 그 허위 진술, 예, 그 관련해서 지금 이제 딜이 있었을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이잖아요.
네. 음. 음. 네.
예, 그런 정황들을 전준철 변호사도 사실 알고 있었을 예, 뭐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네. 네.
예.
자, 그리고 그 오늘 이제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어쨌든 이성윤 어, 검사, 이성윤 의원이 추천했다고 본인이 이제 실토를 했는데, 중요한 건, 어, 이 전준철 변호사 같은 굉장히, 어, 부적절한 사람을 이제 추천한 것도 문제지만, 어, 이런, 어, 당내에 이런 그 특검을 추천하는 그동안에 관례화된 프로세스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걸 다 무시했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 특검을 추천했었던 의원들의 얘기에 따르면 어떻게 특검을 했냐라고 얘기하니까 법사위원들이나 아니면 율사 출신 의원들로부터 추천을 받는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 추천위원회가 이제 외부 인사까지 포함해서 이제 당내에 특검 후보 추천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추천위원회에 이제 각 의원들이 개별적으로 추천한 의원들을 놓고 시-, 심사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고 거기서 이제 그 모아진 후보를, 선정된 후보를 복수로 당 대표한테 올려서 당 대표가 선택하게 하는 음. 이런 프로세스를 거쳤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그런 프로세스가 없이 이성윤 의원이 자기가 데리고 있었던 유능한 검사를 하나 추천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청래 대표한테 얘기해서 정청래 대표가 뭐 율사 출신 의원이나 법사위원들한테 크로스 체크도 하지 않고, 아, 뭐 이성윤이 최고가 뭐 추천했으니까 어른이 좋은 사람 추천했겠 생각하고 그냥, 예, 질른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가장 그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